1번 다음 보기의 수열 중에서 발산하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이제 이 수열 같은 경우는 경향성을 보면 돼. 무슨 말이냐면 n에다가 1, 2, 3, 4, 5 이렇게 차례대로 대입하면서 특히 한 방향으로 커지고 있는지 계속 작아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구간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든지 아니면 어느 값에 가까워지든지 아니면 그냥 어느 값인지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우선 기역 같은 경우는 n에다가 1, 2, 3, 4, 5 대입한다라고 치면 기역 같은 경우는 점점점 커지는 방향일 거야. 그래서 기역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 양의 무한대로 발산. 니은 같은 경우는 n이 커지면 1분의 1, 10분의 1, 뭐 100분의 1, 1000분의 1, 만분의 1 이런 식으로 1, 2, 3, 4, 5, 6, 7, 8 커지면 얘는 분모가 커지기 때문에 전체 값은 작아져. 어디에 가까워지지? 0에 가까워진다. 그럼 얘는 0에 수렴한다 라고 읽죠. 0에 수렴한다. 디귿 같은 경우는 탄젠트에다가 요 n에다 1, 1, 2, 3, 4 이렇게 대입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값을 갖지? N에다 1 대입하면 탄젠트 2분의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죠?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되지? 마이너스 1이 되나? 이거 찾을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탄젠트 n에다 2 대입하면 얘는 2분의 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 얘 같은 경우는 1이 될 거고, 다시 탄젠트 2분의 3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경향성을 본다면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어떤 일정 구간을 왔다 갔다 한다. 얘를 우리는 진동한다 라고 하죠. 진동한다도 발산의 한 종류니까 여태까지 기역 발산, 디귿도 발산, 그치? 그 다음 마지막 리을. 얘 같은 경우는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4분의 9, 다시 또 마이너스 8분의 27, 다시 또 플러스 16분의 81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진동하는 거를 유한진동이라고 하고, 얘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벌어질 거야. 이런 거를 이제 무한진동이라고 그래서 역시나 얘도 진동한다. 그래서 발산의 한 종류가 되겠지. 그래서 리을까지도 진동한다. 자, 이제 참고로 조심해야 될 거는 마이너스 2분의 1 같은 경우는 극한값을 보면 왔다 갔다는 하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 X축을 기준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점점 0에 가까워지게 왔다 갔다 하지. 그래서 얘는 진동이 아니야. 얘는 0에 수렴한다로 해석을 해야 돼. 어쨌든.